새로운 의사쌤이신가 보네요. 아니, 문도 멋대로 열고 들어오면 어떡합니까? 제가 뭐라고 있을 줄 알고. 참, 인심 한번. 그따구로 살지 맙시다. 그쪽이 불러놓고서. 저도 바쁜 몸이라 밖에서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. 아, 알았어요. 근데 누구예요? 이 동네 사람 아닌 것 같은데? 이 동네 사람이 아닌 건 당신이고, 여기서 산 지가 벌써 15년이 넘었는데. 근데 생각보다 막 사투리 막 엄청 쓰시거나 막 그러진 않네요. 여기 산 지 15년 됐다고요. 서울 사람이에요. 순박한 시골 청년 다 얼어 뒤졌네. 뭐라 그랬습니까? 아, 아니에요. 뭐 순박한 시골 청년 다 뒤졌네 뭐 이런 소리 하셨습니까? 들었네! 아닙니다. 다들 그런 소리 하더라고요. 서울에서 온 사람들은 하나같이 나쁘면서. 네? 아니, 서울 사람들은 항상 나한테 그런 소리 하더라고. 순박한 서울 청년 다 뒤졌나 보다 이러면서. 저게 문제인 건가? 저기 저 깜빡깜빡거리는 전등? 전등 교체해봤어요? 교체했는데도 깜빡거리는데요? 아, 그래요? 아, 지금은 못 고칠 텐데 그럼. 그쵸? 지금이 점심시간이니까 점심시간 끝나면 또 환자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? 그쵸? 여기가 아무리 나름 그래도 이 깡촌에서 애들 놀고 하는 번화가라도 할머니 할아버지를 많이 오니까 시간 지체할 수도 없을 거고.
밤에 와서 봐드려야 되겠는데요. 밤에 다시 몇 시에 끝나요? 6시 끝나고 저는 여기서 자고 하니까 방 있으니까 그냥 12시 전에만 오면 돼요. 아, 그래요? 그렇구나. 그럼 저녁에 올게요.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게 편하겠죠. 네, 뭐 그럴 것 같긴 하네요. 그럼 가볼게요. 잠시만요. 뭡니까? 뭐 필요한 거 있습니까? 그래도 이대로 왔는데 보내긴 좀 그렇잖아요. 물이라도 마시고 가요. 차. 뭐 그럼 감사히 마시겠습니다. 그럼 가봐도 되죠? 잠시만요. 뭐 사람이 왜 그렇게 급해? 네? 뭐 말입니까? 저도 점심 먹고 일을 해야, 응? 돈을 벌고 하죠. 이 근처에는 노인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일을 안 하면 다들 불편하십니다. 그러니까 빨리 아, 뭐지? 아, 어지러워.
하여튼, <coughs> 가봐야겠으니까 예, 열심히 하십시오. 잠시만요. 그러고 가게요? 어지럽다며. 아, 그래도 가야죠. 어떡하겠습니까? 운전해야 되잖아요. 누워요. 조금 누웠다 가면 되지. 그럼 잠시만 눕겠습니다. 아. 어. 괜찮아요? 제가 보여요? 아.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의사쌤이 3명으로 보이네요. 아. 제 얼굴은 보이고요? 아, 흐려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. 그래요? <laughs> 네? 그게 무슨... 왜 웃음? 그게요. 뭐라고 해야 되지? 이 근처 철물점은 그쪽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. 거기다가 몸 좋고 잘생긴? 그게 무슨 소립니까? 아. 그게 무슨 소리냐면요. 그쪽이 어지러운 이유는 나 때문이라고.
약 먹었잖아요, 아까. 물로. 아니, 그게... 괜찮아요. 점심시간 끝내기 전에는 약효는 풀릴 테니까. 그러니까 저도 좀 급하네요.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? 그게 지금... 아, 잠시만.